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호접난인데요. 호접난이 자구가 이렇게 두 개가 붙었어요. 이렇게 붙어 있는데 뿌리는 그렇게 싱싱하지는 않고 이렇게 두 개 붙어 있어서 미니 호접난인데요. 꽃대는 거의 꽃이 지고 여기 한 개가 살아 있어서 제가 꽃대는 안 자르고요. 혹시 자구가 나올지 따뜻하게 해서 제가 한번 실험해 보려고 합니다. 요 아이를 반 가를 거예요. 하나하나 갈라서 제가 물꽂이 하나 하고 수태에 하나 하고 이렇게 해서 뿌리가 어느 아이가 더 잘 나오는지 제가 한번 갈라 볼게요. 꽃대는 그냥 두고, 꽃대 있는 아이가 조금 힘들기는 하겠는데, 일단은 가위를 소독한 물수건으로 닦고 나서요. 이렇게 제가 한번 갈라 볼게요. 뿌리가 시커멓게 싱싱하지가 않은데 새 뿌리가 나오도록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디를 갈라야 하나? 이쪽에가 뿌리는 전체가 다 별로 성장점이 살아있는 게 별로 없어요. 별로 없는데 여기를 이렇게 갈라야 되나? 얘가 붙은 것 같은데 요 아이가 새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 단단해요. 하다가 뿌리 뺐어. 엄청 탄탄하네요. 안 갈라지네. 나무가 되었나? 어머머머머. 다시 시도를 해봤어. 꽃대가 있어서 그러나. 엄청 갈르기 힘이 드네요. 자구가 두 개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생겼어요. 그래서 뿌리가 영 시원찮은데 이 아이도 뿌리가 거의 상했어요. 근데 뜯어낼 정도는 아니고 일단은 힘을 발휘해야 되니까 일단 하나는 꽃대 있는 아이를 제가 물꽂이를 하겠습니다. 꽃대도 살아야 되고 물꽂이가 더 나을까 수태가 더 나을까? 하나는 물꽂이를 물을 좀 더 넣어야 되겠네. 물이 좀 되겠어요. 이렇게 뿌리가 물이 살짝 잠기, 물 조금만 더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뿌리가 살짝 잠기게끔 이렇게 해서 제가 이 아이를 뿌리 내려보고요. 비교를 해서 영상을 올릴 겁니다. 이 아이는 뿌리가 이래서 언제 나올지 모르지만 두 개 다 제가 수태를 요 커피컵에 이 아이는 또 물을 버리고, 아이고 이리 요 커피컵에, 일회용 커피컵에다가 수태를 살짝 밑에 깔고요. 살짝 깔고 미니 온실을 만들 거예요. 살짝만 깔고요. 이 아이를 살짝 넣어서 수태를 조금만 더 위에를 얹겠습니다. 살짝만 걸쳐서 촉촉하게 해서 뿌리를 한번 내려보려고 합니다. 한 달이 걸릴지 두 달이 걸릴지를 모르겠네요. 두 개도 살짝 쿵. 너무 많이 넣으면 뿌리도 안 보이고 또 너무 과습되니까 살짝만 걸치게끔만 제가 수태를 넣을게요. 이렇게 살짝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제가 일단 습도, 물을 좀, 호접난이 습도가 조금 있어야 뿌리가 잘 나옵니다. 그래서 물꽂이도 뿌리를 잘 내리던데요. 우리 살짝 습도를 살짝 스프레이를 살짝 주고요. 요 밑에 물이 0.5mm 정도 있을 정도로 조금만 뿌려줄 겁니다. 0.1mm 이렇게 뿌려주고요. 이렇게 뿌려주고, 요 아이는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여기는 제가 비교를 해볼게요. 여기는 물꽂이를 했으니 물에다가 요 액비를 한두 방울 넣을 겁니다. 그렇게 하니까 뿌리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한 방울, 두 방울 이렇게 해서 놔두고요. 여기는 수태니까 잘 스며들지 않겠죠. 그래서 여기 스프레이 여기에다가 물에다가 요 액비를 한 요 정도 방금 요 스프레이 하고 나서 반 3분의 2예요. 액비를 한 3방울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다시 스프레이를 조금 할 겁니다. 영양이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나은 것 같아요. 제가 해보니까. 여기 수태에다가 잎에, 호접난은 잎에 여기 물 들어가면 염분병이 생기죠. 잎이 다 떨어지고 썩잖아요. 그래서 스프레이로 요 수태에만 섞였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쪽에도 이렇게 해서 수시로 제가 한 번씩 스프레이를 해주고, 이 아이는 물꽂이로 해서 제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어느 아이가 뿌리가 잘 나오는지. 그리고 참 수태 여기 있는 아이는 제가 미니 뚜껑을, 커피 뚜껑을 닫을 겁니다. 잎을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한 번씩 뚜껑 열고 스프레이를 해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뿌리 내리는 걸 계속 영상을 보고 올리겠습니다. 호접난 제가 이렇게 갈라서 40일이 지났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미니 온실을 만들어 놨었죠. 수태에다가 이렇게 해서 스프레이를 해주고 있었고, 얘는 이렇게 물에만 이렇게 수경재배를 반 하고 있었는데요. 이 호접난이 쿵푸덴파라고 미니 호접난이에요. 근데 자구도 이렇게 새싹 잎도 이렇게 하나 나오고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뿌리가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뿌리가 5개가 나오고 있는데요. 아주 튼튼하게 이렇게 움직이지도 않아요. 너무 잘 자라고 있어요. 물속에서. 여기도 두 개, 여기 이렇게 해서 5개가 나오고 있어요. 3개, 4개, 5. 뿌리가 엄청 잘 나왔어요. 너무 예뻐요. 40일이 지났는데 이렇게 잎도 나오고, 이 밑에는 다 썩었는데 약간 거의 맛이 갔어요. 그 상태에서 위에가 깨끗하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뿌리가 잎이 자주색이라서 그런지 뿌리도 거의 자주색으로 나왔어요. 성장점만 이렇게 초록이고, 얘는 이제 쿵푸덴파 호접난인데요. 얘도 보여드릴게요. 수태에서는 어떻게 자랐는지 보여드릴게요. 원래 얘가 얘보다는 자구가 작았죠, 갈를 때. 그리고 꽃대가 또 달려 있어서 제가 나눴더니 또 영양이 일로 또 가고 해서 꽃대는 잘랐습니다. 영 아닌 것 같아서 자르고요. 이렇게 요 뿌리들은 조금 이제 심이 살아 있어서 얹어놨는데 예쁘게 하나가 나왔습니다. 뿌리가 보이시죠? 뿌리가 자주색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잎이 자주색이라 뿌리도 정말 자주색이에요. 거의 자주색인데 살았어요. 얘도. 이렇게 해서 얘도 살고 얘도 살고 다 살았습니다. 두 개가 이제 조금 자르면 어떨까 했는데 뿌리가 너무 잘 내려서 제가 또 그대로 이렇게 수태 심으려다가 그냥 수경재배로 그대로 이어가겠습니다. 그대로 하려고 합니다. 수경재배로. 너무 잘 자라기 때문에. 그래서 액비만 조금씩 넣어주는데, 얘가 이름이 쿵푸덴파. 노란색에 자주색으로 살짝 이렇게 둘르면서 그런 꽃이 펴요. 아주 예쁜 아이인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 살짝 햇살 쪽에 두면 또 꽃대도 올라올 겁니다. 겨울에도 지금은 조금 추워지고 있는데 이게 날씨가 낮에는 좀 따뜻하고 밤에는 20도, 낮 온도는 25도 이렇게 되면 꽃대가 올라온다 합니다. 일단 그 뿌리가 조금 더 내리도록 키워보고요. 제가 이렇게 해서 수경재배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제가 농장에 가서 이렇게 말라는 조금 쭈글쭈글하고 마른 애들을 그냥 달라고 해서 뭐 이렇게 몇 개씩 갖고 오는데요. 이렇게 해보면 너무 예뻐요. 싸게 데려오는데 예쁘게 실험도 하고 이렇게 영상도 찍고요. 잘 자랍니다. 감사합니다. 초록이었습니다. 또 봬요.